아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음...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하나 삽질은. 멀티 빨리 못 먹는다. 니, 니카라, 니카라 달고 한번 가보든가 뭐. 니 알아서 해라. 그 웬만하면 죽으면 안 되니까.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뭐고, 어, 의료선 웬만하면 있을 때 움직여라. 죽으면 큰일 난다 진짜. 그리고 이거 밀 때도 천공기 얻어맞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감염체, 감염체가 맞으면 상관이 없는데 네가 맞으면 너 무조건 유닛 빼야 된다. 아주 위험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그냥 죽어보네. 안 될 것 같으면 빼야지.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천공기 세다니까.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만만하게 보면 안 된대.
아몬의 숭배자들을 등에 업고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와, 스카이 테란이네. 최악이네.
일단 해보자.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리. 즐길 준비가 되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몬의 용사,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아, 너 타이커스 빠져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그 근처에 있어 너도 얻어 맞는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야, 니카라 맞는다. 빠져라 빠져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내, 가, 내 감염체들 갈 때 같이 가라고. 그래야 네가 안 맞는단 말이야. 감염체가 대신 맞아주잖아. 빠지고 감염체 죽잖아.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니 지금 되게 부산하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바쁘다. 어쩔 수 없다. 아, 여기 시야확보 되는 것 같네. 아, 안 좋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나도 지금 벙커가 어느 정도 쌓여야 되거든.
진화 완료.
이런, 어, 같이 움직여, 같이. 감염체랑 무조건 같이 움직여. 니 멀티로 갈 거다 지금. 타이커스 앞장서지 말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이고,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거 공세 두 번째 공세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공세 세다잉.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야, 이것도 밀어야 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 야, 야, 타이커스 죽는다. 뭐하노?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씨, 코브라가 있었네.
잘 들린다. 편하게 말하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전투 중입니다.
니, 니가 좀 고생 좀 할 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야야야, 혼종 나왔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잘 지켜.
어, 타이, 타이커스 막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니카라 얻어맞는다.
생성해야 합니다.
가운데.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밀린다 밀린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보내 절 지원해 주십시오.
좆됐다. 저 새끼 밀렸다.
구덩이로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아포칼리스크로 몸빵하고 좀 밀자. 멀티해도 돼 이제. 다 밀었을걸? 아직 코브라 좀 남았네. 바로 지금 니 니카라 터, 컨트롤 안 하니까 계속 앞으로 간다 이거 임마. 컨트롤 안 하면 앞으로 간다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일단 좀 밀자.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음. 감염체 있을 때만 가, 있을 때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조심하면서. 감염체 항상 앞세워서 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감염체랑 항상 같이 움직여라. 요거 요거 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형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보목하러 갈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오이, 혼종 나왔다. 너무 밀었네. <laughs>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니다, 보목할 시간 있으니까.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괜찮다, 괜찮다. 점마 빨리 처리하고. 감염체랑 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팔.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서 시확보 되는 거야? 아, 점마 때문에 시확보 되는 거 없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야야, 니카라 죽었잖아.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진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laughs> 빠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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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라. 바로 보목 달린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어디서 시약보 되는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음, 왜?
원시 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
아 진짜 씨. 요거 죽이고 언덕 위에 좀 밀자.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마침 또 딱 나왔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
야, 내 멀티 좀 지켜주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 뭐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야, 핵 어디야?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야, 니, 니 여기 핵! 날라가 빨리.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막았나? 이거 빨리 밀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따 이 씨발놈 핵 쏘러 오네. 핵 대비해놔야겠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못 막았나? 아이고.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야, 니 니카라 그 탐지기 아이가 왜 못 보노?
일단 얘 좀 밀자. 너무 뒤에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 뭐 개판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싸워 가서 감염체 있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
귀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아군이
정신 똑바로 차려.
그 위로 올라가자, 이쪽으로.
라이브나 좀 해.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염체 끼고 싸워라. 혼자 싸우지 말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야, 스카이인데 대포를 뽑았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니 씨발 도대체 어디서 시야 확보가 되고 있는 거야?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지원군을 보냅니다.
아, 돌아버리겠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몬의 용사가 구덩이 쪽으로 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제 오래 못 버팁니다. 늦기 전에 제게 힘을 주십시오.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밀어 밀어 밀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야, 뭐하노?
좋아.
아하이, 다 죽는데.
이 멍청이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야, 그냥 너 여기서 그냥 밀어. 계속 공세 막아주면서. 이거 시간 너무 끌렸다 지금. 이러면 공세 엄청 계속 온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니, 여기 일꾼이라도 붙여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아이고, 막 난리 났네 진짜. <laughs> 아이고.
합리적인 요청이.
아니, 이걸 밀어야 된다니까? 음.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혼종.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혼종 나왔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혼종 막아야 된다 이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쉣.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쉣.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쉣이구만.
광물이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야야, 니 안, 어, 그 죽지 마라. 죽으면 큰일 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니카라 컨트롤 계속하고. 정말 저 놔두면 감치 쫓아다닌다.
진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야야야, 싸우지 말고 이거 그냥 일로 와. 얘 밀어. 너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다 밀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 안 싸워도 다 민다. 감염체들이. 그리고 일꾼이라도 붙여놔라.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계속해라. 끝이 보인다.
적과 만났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지금 니카라 줘 터지고 있다 지금.
위에 공세 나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야야야, 그 원에서 벗어나. 타이커스 죽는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공기 부술래? 부숴도 되긴 하는데. 야, 아니다. 그냥 끝내자. 어차피 다 왔다.
아몬의 용사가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어딘 있나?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공세 두 개 나오네.
망각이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시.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쉣. 막을, 수- 막을 수 있으면 막아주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난리 났다 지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군.
전투 중입니다.
됐다. 끝나자. 끝내, 끝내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 또 뭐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일단 클리어 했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타이커스를 하니까 빡시지.
제가 승리했습니다. 그대들의 지원이 효과가 있었군요. 그 전술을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나도 별로 못했고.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직접 도전할 날을 대비해.